안녕하세요. 어, 간만에 일본 가면은 사와야 할 거 추가 아이템이 있어서 어, 비디오를 켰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요, 이동형이에요. 사게 된 이유부터 얘기 드릴게요. 제가 새로 옮기는 공방은 어, 자리가 협소해요. 그래서 지금 있는 공방처럼 항상 다리미대를 놔둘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요 격자무늬 천은 쓰고 싶은데 그러면은 뭐 이렇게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돈은 좀 나가지만 격자무늬가 돼 있고 스펀지가 안에 들어 있어서 핀꽂이도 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얘를 샀습니다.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진작 소개 안 하고 안 사왔냐 하면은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. 자, 얘가요 칠천사백팔십 엔이에요. 그러면은 뭐 환율이 구백 원대라고 치더라도 얘가 칠만 원이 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주저하다가 할인되면 해야지 했는데 이게 이 상품은 절대 할인 품목에 항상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사왔는데 뭐 유럽 갔다 오고 하느라고 소개가 늦었습니다. 요 사이즈는 대형 사이즈인데 백에 육십이에요. 어, 옷 상의 한 벌은 충분히 다릴 만한 사이즈고요. 어, 겉면은 면 백 퍼센트고 니트용으로 해서 십 센티미터당, 어, 그 선을 그어놨기 때문에 얘가 이제 그 할 수 있고, 안쪽은, 어, 열 효율이 좋게 하기 위해서 아르미 코댕크 가공을 한 천을 사용했다고 돼 있네. 예, 그래서 스팀할 때 쓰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. 빨리 건조하고 좋대요. 여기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고, 그래서 보통 이런 데서 수업을 하시다가 다림질 쓸 실 있을 때 얘를 쪼르르르 깔고 핀꽂이까지 할 수 있습니다. 핀꽂이 한번 해볼까요? 니트순 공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다리미천 잘 아시죠? 요렇게 커버로 되어 있어서 지금 니트순에서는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실물 크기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 여기에서 보통 옷 다리는데요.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수업이 있다 하면은 이제 다리미 다릴 일이 있다 이렇게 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핀을 꽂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찔러 봤는데요. 스폰지의 두께가 조금 얇다 보니 이게 깊숙이는 안 꽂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핀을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.